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엔지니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 하는 일은 중고차 매입, 판매, 수출, 폐차를 돕고 있으며 어, 고객 여러분께 싸고 좋은 차를 안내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베라크루즈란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상당히 좋았는데 그 후속 모델 맥스크루즈입니다. 맥스크루즈, 더 뉴 맥스크루즈인데 이천십칠 년식 시월 어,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된 아주 간단한 사고가 있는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밖에는 눈이 꽁꽁 오고 비가 버러러 서러러 옵니다. 그래서 이거 실내에서 촬영해 주심을 촬영, 촬영함을 이해해 주시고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뉴 맥스크루즈 디젤 이 점 이 이륜구동 Exclusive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은 천육백만 원인데 어, 상세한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주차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자동 에어컨이 있습니다. 어, 이 차만의 옵션으로는 칠 인승 패키지입니다. 칠 인승 패키지에다가 스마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구십만 원, convenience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 헤드램프, 전자 파킹 브레이크, supervision cluster 등 convenience 패키지가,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으며 어, 사고 유무로는 음, 성능 기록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사고 금액은 사고 금액은 백사십 얼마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사고비를 보면 뒷 운전석 rear door, rear quarter panel, 운전석 rear quarter panel, rear door밖에 없는 아주 경미한 사고로 판단됩니다. 어, 이 차의 피해 금액은 총 해서 백칠십구만 원밖에 안 나온 아주 간단한 접촉 사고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차량 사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인데다가 고객님께서 아주 어, 호감이 가고 싫증이 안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휠 광택 깔끔하게 해두었으며 엔진 클리닝 또한 제가 직접 해 두었습니다. 실내 보시면 실내 디자인 아주 깔끔하며 고객님께 아주 괜찮은 맥스크루즈가 될 듯 싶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장착되어 있으며 스마트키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도 전동 시트가, 조수석, 조수석에서도 전동 시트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이렇게 깔끔한 차량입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측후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오토 스탑 기능도 있으며 어, 드라이브 모드 체인지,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합니다. 어, 정속주행 장치도 가능한 맥스크루즈 차량입니다. 오셔서 시운전해 보시고 싸고 좋은 차임을 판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룸미러형 하이패스, 블랙박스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음, 폴딩도 되는 그런 채, 폴딩, 폴딩도 되므로 차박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뒷좌석 이렇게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오셔서 즐거운 맥스크루즈 쇼핑 한번 해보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몸 건강 유의, 유의하십시오. 고맙습니다.